바른번역 고전명작 일 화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육 장. 육 개월 뒤 힐더가드 몽크리프와 벤자민 버튼이 약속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볼티모어 사교계는 흥분의 도가니에 빠졌다. 알려졌다고 말한 이유는 몽크리프 장군이 약혼을 발표하느니 차라리 자기 칼로 목숨을 끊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이다. 그러자 거의 잊혔던 벤자민의 출생 이야기가 다시 되살아나 마치 악당을 주제로 한 소설 이야기처럼 황당한 소문이 여기저기 바람 따라 실려갔다. 벤자민이 사실은 로저 버튼 씨의 아버지라거나 사십 년 동안 교도소에 있다 출소한 로저 버튼 씨의 형이라거나 링컨 대통령 암살자 존 윌크스 부스가 변장한 것이라거나 심지어 이마에 작은 뿔 두 개가 달려있다는 소문까지 돌았다. 뉴욕의 신문들은 일요일판 부록에 벤자민의 머리를 물고기, 뱀, 심지어 단단한 청동 몸통을 붙인 황당한 삽화를 실었으며 이 사건을 크게 보도했다. 신문들은 벤자민을 메릴랜드의 불가사의한 인물로 보도했다. 하지만 늘 그렇듯이 진실은 거의 알려지지 않았다. 볼티모어의 어떤 훌륭한 남자와도 결혼할 수 있었던 사랑스러운 딸이 스스로 틀림없이 오십 대로 보이는 남자의 품에 안기는 것은 범죄라는 몽크리프 장군의 생각에 모두들 동조했다. 로저 버튼 씨가 볼티모어 신문 블레이즈에 아들의 출생증명서를 크게 실었지만 소용이 없었다. 아무도 믿지 않았다. 벤자민을 자세히 보기만 하면 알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 반면 당사자인 두 사람은 전혀 흔들림이 없었다. 그녀의 약혼자에 대한 너무나 많은 이야기가 거짓이었기 때문에 힐더가드는 진실마저도 고집스럽게 믿지 않았다. 몽크리프 장군은 오십 대 남자, 아니 적어도 오십 대로 보이는 남자들의 사망률이 높다고 강조하고 철물 도매 사업의 불안정성에 대해서도 얘기해줬지만 소용없었다. 힐더가드는 원숙한 사람과의 결혼을 선택했고 실제로 그렇게 결혼했다. 적어도 한 가지 점에서는 힐더가드 몽크리프의 친구들이 잘못 생각했다. 철물 도매 사업은 놀랄 만큼 번창했다. 벤자민 버튼이 결혼한 천팔백팔십 년부터 그의 아버지 로저 버튼이 은퇴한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십오 년 동안 버튼 가문의 재산은 두 배가 되었고 이는 주로 회사의 젊은 주인인 벤자민 덕분이었다. 말할 것도 없이 볼티모어 사회는 결국 이 부부를 기꺼이 받아들였다. 심지어 늙은 몽크리프 장군도 유명한 출판사 아홉 곳으로부터 거절당했던 자신의 책 남북전쟁의 역사 이십 권 전집을 벤자민이 준 돈으로 출판하게 되자 자기 사위 벤자민과 화해했다.
벤자민 자신도 십오 년 동안 많은 변화를 겪었다. 혈관 속으로 새로운 활력을 가진 피가 흐르는 것 같았다. 아침에 가뿐히 일어나거나 분주하고 햇살이 가득한 거리를 활기차게 걷는다거나 쉬지 않고 망치와 못을 배에 싣는다거나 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 벤자민이 사업상 대단한 성취를 이룬 때는 천팔백구십 년이었다. 그는 못을 선적하는 상자에 쓰이는 모든 못들은 화물주 소유여야 한다고 주장했는데 포실 대법원장이 이 제안을 승인함으로써 법규로 지정되었고 로저 버튼 철물 도매회사는 매년 육백 개 이상의 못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다. 게다가 벤자민은 인생의 즐거움에 점점 더 매력을 느끼게 되었다. 그가 볼티모어에서 가장 먼저 자동차를 사서 타고 다녔다는 사실만 봐도 인생을 즐기려는 그의 열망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잘 알 수 있다. 거리에서 벤자민을 만나면 동년배 사람들은 그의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을 질투 어린 시선으로 쳐다보곤 했다. 벤자민은 해마다 젊어지는 것 같아. 친구들은 이렇게 말하곤 했다. 이제 예순다섯 살이 된 아버지 로저 버튼은 처음에는 아들을 제대로 환영해주지 못했지만 이제는 벤자민을 지나칠 정도로 칭찬하며 마침내 속죄했다. 이쯤에서 가능한 한 빨리 넘어가야 좋을 유쾌하지 않은 주제에 대해 잠시 짚고 넘어가고자 한다. 벤자민 버튼에게 걱정거리가 하나 생겼는데 더 이상 아내인 힐더가드에게 매력을 느낄 수 없다는 사실이었다. 당시 힐더가드는 서른다섯 살이었고 열네 살인 아들 로스코를 두고 있었다. 결혼 초기에 벤자민은 그녀를 여왕처럼 떠받들었다. 하지만 해가 갈수록 그녀의 벌꿀색 머리카락은 따분한 갈색으로 퇴색했고 에나멜색 눈동자는 싸구려 도자기 그릇처럼 변해갔다. 게다가 무엇보다도 그녀는 아주 따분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활기가 없어 흥분한 일도 없고 취향도 너무 진지한 자신만의 방식에 안주했다. 새 신부였을 때는 그녀가 벤자민을 무도회와 저녁 만찬에 끌고 다녔지만 이제는 상황이 뒤바뀌었다. 그녀는 벤자민과 모임 자리에 나가도 열정이 없었고 둘이 오래 살다 보면 으레 느끼곤 하는 권태감에 이미 빠져 있었다. 벤자민의 불만은 점점 커져만 갔다. 천팔백구십팔 년에 미국 스페인 전쟁이 발발하자 그는 가정에서 더 이상 마음이 없어져 군대에 지원하기로 결심했다. 그가 운영하는 회사의 후광으로 대위로 임명되었고 임무에 철저한 자로 인정받아 소령으로 진급하였으며 마침내 때마침 유명한 산후안 힐 전투에 참전한 것을 계기로 중령이 되었다. 그는 약간 부상을 입었고 훈장을 받았다. 벤자민은 활기차고 흥미진진한 군 생활에 애착을 느껴 그만두고 싶지 않았지만 사업에 집중해야 했기 때문에 결국 전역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벤자민은 역에서 대기 중이던 군악대의 환영과 호의를 받으며 집으로 돌아왔다.
힐더가드는 커다란 비단 깃발을 흔들면서 현관에서 남편을 맞이했고 벤자민은 그녀에게 키스했다. 하지만 지난 삼 년이라는 세월의 무게가 둘 사이를 버티기 어려울 만큼 짓눌러 버렸다는 사실에 벤자민은 가슴이 내려앉는 것만 같았다. 아내는 이제 마흔이 되었고 머리에는 희끗희끗한 잿빛 머리카락이 군데군데 눈에 띄었다. 이 모습에 그는 우울했다. 방으로 올라간 벤자민은 친숙한 거울에 자기 모습을 비추어 보았다. 마음 졸이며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입대 전 군복 차림을 했던 사진과 현재 모습을 비교하며 살펴보았다. 맙소사! 그는 소리쳤다. 젊어지는 과정이 계속되고 있었던 것이다. 의심할 여지가 없기만 없었다. 그는 이제 서른 살쯤으로 보였다. 점점 어려지고 있다는 사실이 기쁘기는커녕 꺼림칙하기만 했다. 벤자민은 일단 자신의 신체적 나이가 진짜 나이와 같아지는 순간이 오면 태어날 때 나타났던 그 기이한 현상이 멈추기를 이제껏 바라왔다. 그는 몸서리쳤다. 자신의 이런 운명이 너무도 끔찍했다. 아래층으로 내려오니 힐더가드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뭔가 못마땅해 보이는 그녀의 모습을 보니 벤자민은 그녀가 결국 자신의 기이한 운명을 알아챈 건 아닌지 궁금해졌다. 벤자민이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나름 신경 써서 그 문제를 꺼낸 것도 바로 둘 사이에 이런 긴장감을 풀어보려는 의도에서였다. 있잖아. 그는 애써 태연한 척 말을 꺼냈다. 다들 내가 전보다 젊어 보인다고 하네. 힐더가드가 경멸에 찬 눈초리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코웃음을 쳤다. 무슨 자랑거리라도 된다고 생각해요? 자랑하는 게 아니오. 그는 언짢아하며 반박했다. 또다시 그녀는 코웃음을 쳤다. 그건 말이에요. 그녀가 잠시 멈추었다가 말을 이었다. 난 당신이 자부심이 있다면 이제 그만 멈춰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말이요? 그가 물었다. 전 더 이상 당신과 말싸움하고 싶지 않아요. 그녀가 쏘아붙였다. 하지만 어떤 일을 해나갈 때 해야 할 일과 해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다고 봐요. 당신이 남과 다른 삶을 살려고 마음먹었다면 무슨 수로 당신을 말리겠어요. 하지만 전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사려 깊은 행동이라고 보지 않아요. 하지만 힐더가드, 나로서도 어쩔 도리가 없단 말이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단지 고집이 센 것뿐이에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처럼 되고 싶지 않은 거겠죠. 항상 그런 식이었고 앞으로도 그러겠죠. 하지만 남들도 당신처럼 행동한다면 어떻게 될지 생각 좀 해보라고요. 세상이 어찌 돌아가겠어요? 도무지 어떤 의미를 찾을 수도 없고 어찌 반박할 수도 없는 이런 말싸움에 벤자민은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고 이후 둘 사이의 골은 점점 깊어졌다. 대체 그녀에게 어떤 매력이 있었는지 벤자민은 의심스러워졌다.
아내와 불화가 있었을 뿐 아니라 벤자민은 새로운 세기가 다가올수록 쾌락을 향한 갈증이 점점 더 강렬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는 볼티모어 시에서 열리는 파티라면 어디라도 빠지지 않고 참석해 젊고 예쁜 유부녀들과 춤을 추고 사교계에 갓 데뷔한 인기 있는 아가씨들과 잡담을 나누며 그녀들과의 만남에 매료되었다. 반면 중년 귀부인인 아내는 불길한 기운을 내뿜으며 사교 행사 때 젊은 미혼 여성들을 보살펴주던 나이든 여행들인 샤프롱 사이에서 도도히 앉아 있었다. 그녀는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었으며 침통하고 당혹스럽고 원망스러운 눈길로 남편의 행동을 주시했다. 저기 좀 봐. 사람들이 수군거렸다. 안 됐군. 저렇게 젊은 사내가 마흔이나 먹은 여자한테 매여 살다니. 분명 아내보다 스무 살은 더 어린 게 틀림없어. 으레 그렇듯 사람들은 지난 천팔백팔십 년에도 그들의 부모 세대가 이 안 어울리는 한 쌍을 놓고 이러쿵저러쿵 수군대던 사실을 까맣게 잊고 있었다. 벤자민은 아내와의 불화가 날로 심각해지자 새로운 취미생활을 해서 보상을 받고자 했다. 골프에 손을 대서 큰 성공을 거두는가 하면 춤에도 재미를 붙여서 천구백육 년에는 느린 왈츠 보스턴의 전문가가 되었고 천구백팔 년에는 라인댄스의 한 종류인 맥신의 달인으로 인정받았으며 천구백구십 년에는 사교댄스 캐슬 워크로 시내 모든 젊은이들의 부러움을 샀다. 물론 그의 사교 활동은 사업에 어느 정도 지장을 주긴 했지만 벤자민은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열심히 회사를 일궈왔고 이제는 하버드를 갓 졸업한 아들 로스코에게 사업을 곧 물려줄 생각이었다. 사실 사람들은 이따금 벤자민을 그의 아들 로스코로 착각하곤 했다. 그럴 때마다 벤자민은 흐뭇한 마음에 지난 참전 이후로 자신에게 엄습해오던 공포 따위는 잊은 채 외모가 젊어지는 즐거움에 점점 빠져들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공개석상에서 아내와 함께 가야 할 때였다. 힐더가드는 거의 쉰 살이 되었고 그런 그녀를 보면 뭔가 어색한 기분이 들었다.